아니오는 나와 당신 사이의 거리를 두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엄청나게 중요한 말입니다. 우리는 자신에게 네 라고 말할 수 있기 위해서 남에게 아니오 라고 말할 줄 알아야 하는데 우리는 아니오 라고 말하면서 나의 존재감을 확인합니다. 신생아일 때 우리의 자아를 양육자의 일부분으로서 인식하지만 아니오 라고 의사표현하면서 우리는 스스로에 대해 인식하고 감정을 가지게 됩니다. 쉽게 말해 나와 너의 분리인 거죠. 그런데 부모가 과잉보호로 죄책감을 주거나 아니오를 말하지 못하게 되면 아이는 부모의 눈치를 보며 자신의 분노를 억누르며 감정을 통제합니다. 이런 양육 방식이 반복되면 내가 나를 부인해야만 사랑을 얻을 수 있다는 심리 구조가 뿌리를 내리게 되는 것이죠. 이런 아이가 어른이 되면 앞에서는 웃으며 네 라고 하지만 약속을 어기는 등 말과 행동의 모순이 나타나는 것이죠. 이들은 자신을 억누르는 것에 능숙해서 인내심이 있지만 자기 안에 자기가 없습니다.